안녕하세요, 겜조티비의 슬루스입니다. 요즘 핫하죠? 넷마블의 세븐나이츠2. 제가 세븐나이츠를 굉장히 오랫동안 플레이를 하기도 했고 좋아하는 세나 덕후인데요. 그래서 안 해볼 수 없겠죠. 요즘 세븐나이츠에서 대세인 영웅을 뽑으라고 한다면 세인이 아닐까 싶네요. 구하기도 쉽고 성능 확실하고 미모도 이쁘고. 세븐나이츠2에는 세븐나이츠에서 등장했던 여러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초반부터 아일린에게 칼빵을 놓으며 강렬하게 등장하는 세인도 그중 하나입니다. 세인은 공격형 영웅으로 강력한 딜 능력으로 결투장에서도 제법 쓰이고 던프로스트 요새 레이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압기를 가진 영웅이라 필수 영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세인은 현재 세 가지 방법으로 얻을 수 있는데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은 뽑기입니다. 그 다음은 무한의 탑 1층 클리어 시 얻는 티켓으로 세인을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정 전투력이 17만 이상이 되면 확정으로 받을 수 있어 구하기도 쉬운 축에 속합니다. 아, 전설 플러스 등급 세인은 제외합니다. 얘는 전투력 200만을 찍으면 받을 수 있어요. 언젠가는요. 세인을 사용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딜. 공격형 영웅 중에서도 수준급의 딜을 보여줍니다. 광역기도 가지고 있긴 한데 단일 딜에 특화된 캐릭터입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할 때에도 유용하고 레이드 같은 보스전 콘텐츠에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결투장에서 쓰이는데요. 사수형 영웅을 먼저 공격하는 특징이 있어서 연이나 주주, 네오 델론즈 같은 후반 캐릭터를 순간이동으로 다가간 후 제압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압기. 세인은 4인 레이드인 던프로스트 레이드 필수 영웅입니다. 세인의 귀신의 방으로 던프로스트 요새의 보스 아발란체의 전체 공격 폭군의 발걸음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세인이 없다면 공격을 막을 수 없고 바로 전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세인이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세인은 생존에 관련된 스킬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컨트롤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공격을 피하기 위해 언제나 탱커의 반대편, 보스의 등 뒤에서 싸워야 합니다. 패시브 스킬인 그림자 배기 역시 후방에서 공격 시 추가 피해를 주는 스킬이기 때문에 생존과 딜을 동시에 잡으려면 후방, 후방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 결투장에서 극딜을 뽑아내려고 해도 생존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상태 이상 한방에 아무 역할도 못하고 사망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결투장 특화 캐릭터는 아니니까 너무 큰 기대는 금물입니다. 세인은 극딜을 하는 공격형 캐릭터이기 때문에 세트 아이템은 치명타 확률을 증가시켜주는 암살자 세트나 공격력을 올려주는 광전사 세트를 추천합니다. 액세서리 세트도 피해량 증가 같은 것을 착용하면 될 듯하네요. 사냥 시에는 도발이 있는 탱커, 공격 관련 버프를 가진 서브딜, 생존에 도움을 줄 힐러를 같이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진영은 기본 진영으로 중열에 배치해 공격 속도 보너스를 받거나 후열에 배치해 쿨 타임 감소 옵션을 받으면 됩니다. 결투장에서는 후열에 배치해 상태 이상을 피하고 귀신의 잔상으로 후방 공격을 하거나 대놓고 전열에 배치해 시작과 동시에 적 뒤로 순간이동할 수 있도록 하면 될 듯 합니다. 오늘은 레이드 필수캐 극강의 딜러 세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흑화마검 세인은 희귀 영웅으로 구하기도 쉽고 성능도 확실하니까 꼭 키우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겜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